아유. 아, 저 좀 잘 건데. <laughs> 잠자는 숲속의 공주처럼 찍어주세요. 거짓말 안 하고 맨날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 있고.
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천장에 닿을 수 있을까?
응.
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래만 하면? <laughs>
와, 진짜 좋은 발상이다.
붙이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될까? 근데 이게 그 길이가 돼요?
안 돼.
야, 나 일어날 거야.
예린 작품, 거미줄.
얘들아, 나 손 한 번만 잡아줄 사람. 당겨줄 사람? <laughs> 나 일어날 거야. 났어.
나 뭔가 그림이 그려지는데?
아니, 일단 근데 이게 여기 안 붙잖아.
아, 냅둬봐. 뭐 어떤 예술을 하나.
아, 근데 될 것 같기도 하다.
채연아.
되면 우리 이거 망가뜨리면 안 되는 거 알지?
어, 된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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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
근데?
아.
응? 그만큼 힘이 없잖아. 우와!
와! 됐어!
대박.
너무 볼품없어.
또 뿜었어? 언니, 이제 이것 좀 먹어요.
알겠어.
아, 언니 잘했다. 굿잡이다, 언니.
이거 아닌가? 맞나? 유튜브를 한번 볼 거예요. 아, 어려워.
유주야, 이게 뭐냐면
물고기?
널 향한 목걸이.
우선 제 머리가 이 정도로 작진 않은데 약간 머리 이거
좀 부작용 있나?
장난하세요?
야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유주야, 끊어줘.
아니, 이거 팔찌. 아니, 아니, 놔, 놔.
놔. 놔. 언니 말 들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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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나, 아니야. 나도 목걸이 해줄 거야. 이거 끊고 다시 연결시키면 돼.
그래요.
일로 와봐. 가만히 있어. 고정 좀 시킬게.
약간 무서운데, 기분이?
어때? <laughs> 진짜 나와봐.
안 봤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언니.
어야! 뭐야? 너무 예뻐. 내가 딱 마이크까지 생각해서 <laughs> 크게 했다고.
감사합니다.
오늘 이거 하고 자.
그래요.
영상통화 걸 거야, 방에서.
거실은 내 거다.
방석 3개 깔아야지.
엉덩이 아프니까.
어려운 건가?
와, 이거 생각보다 진짜 어렵다. 아, 망했다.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?
엄지야, 뭐 만들어?
언니, 나 만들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미 망한 것 같아.
망했어?
응.
왜? 어떻게?
그냥 별로예요.
뭐 만들고 싶었는데?
우리 응원복 만들라고 했는데
힘들지?
망했어.
우리가 처음이어서 그런가 봐. <laughs> 아, 너무 잘 신나했어.